그날 오후 거실의 평온은 날카로운 전자음과 함께 산산조각 났다. 띠링. 불과 한 시간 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바꾼 현관 도어락 비밀번호가 무색하게 문이 열렸다. 침입자는 낯선 이가 아니었다. 내 아들 도윤, 그리고 그 뒤를 그림자처럼 따르는 며느리 서린이었다. 그들의 얼굴에는 어색한 미소와 감추지 못한 조급함이 뒤섞여 있었다. 평범한 방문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다. 그것은 내 삶의 가장 단단한 선로에 균열을 내려온 계획된 침입이었다. 나는 삼십이 년간 단 한 건의 사고 없이 수백만 명의 승객을 실어 나른 지하철 기관사 최진옥이다. 내 인생은 정해진 시간표와 명확한 신호체계 위에서 단 한치의 오차도 없이 달려왔다. 그러나 두 달 전 욕실에서 미끄러져 고관절 수술을 받은 후 내 삶의 열차는 예기치 않은 역에 정차했다. 육체의 통증은 재활을 통해 서서히 옅어지고 있었지만 그날 아들 내외가 가져온 것은 통증을 넘어선 고통이었다. 내 인생의 운전대를 빼앗으려는 시도, 그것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된 가장 잔인한 탈선 요구였다. 엄마, 오해 말고 들어보세요. 아들 도윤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마치 중대한 실수를 저지르기 직전의 신입 기관사처럼. 이 집 전세 놓고 안전한 요양원에 들어가시면 남는 돈은 저희가 잠깐만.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며느리 서린이 끼어들었다. 어머니, 저희도 시험관 시술 일정이 잡혔고 솔직히 사업 자금도 여유가 없어요. 나는 소파에 깊숙이 몸을 묻은 채 내 앞에 선 두 사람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그들의 눈에는 나에 대한 걱정보다 그들의 필요가 더 절실하게 담겨 있었다. 삼십이 년간 새벽 첫차에 찬 공기를 가르며 묵묵히 달려온 나의 삶, 그 시간의 무게가 고작 전세금과 남는 돈이라는 숫자로 환산되는 순간이었다. 그들이 말하는 안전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자산을 그들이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한 명분에 불과했다. 내가 듣고 싶은 말은 괜찮으세요? 혹은 저희가 더 자주 찾아뵐게요. 같은 따뜻한 안부였다. 하지만 그들은 내 안위가 아닌 내 집의 가격을 묻고 있었다. 나는 말없이 서재로 향했다. 그리고 먼지 쌓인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빨간 공책 한 권을 꺼내 들었다. 표지에는 내가 직접 쓴 적색선 삼원칙이라는 글자가 선명했다.
기관사 시절 절대 넘어서는 안 될 안전의 마지노선을 의미하던 그 단어는 은퇴 후 내 인생을 지키는 최후의 방어선이 되었다. 나는 거실로 돌아와 두 사람 앞에 공책을 펼쳐 보였다. 내가 듣고 싶은 말은 그게 아니야. 일단 십 분만 내 얘기를 들어보렴. 첫째, 경제권은 철저히 분리한다. 기관사 시절 운행 시스템과 관제 시스템이 분리되어 상호 견제하며 안전을 확보하듯 개인의 삶 역시 마찬가지다. 가족이라 할지라도 재산과 경제적 결정권은 명확히 구분되어야 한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경제적 경계가 허물어지는 순간 관계는 종속되고 존중은 사라진다. 내 노후는 나의 것이며 그 누구의 필요를 위한 예비 자금이 될 수 없다. 둘째, 모든 중요한 서류는 원본과 사본을 따로 보관한다. 지하철 운행 매뉴얼은 비상사태를 대비해 항상 여러 곳에 비치된다. 인생의 중요한 계약서, 재산증명서 등도 마찬가지다. 원본은 나의 안전금고에, 사본은 신뢰할 수 있는 제삼의 장소나 법률 대리인에게. 이는 혹시 모를 분실, 훼손 혹은 나쁜 의도를 가진 접근으로부터 나 자신을 지키는 최소한의 안전장치다. 셋째, 중요한 결정은 반드시 문서화된 계약서로만 한다. 구두 약속은 감정에 따라 쉽게 변질되고 왜곡된다. 수많은 승객의 안전을 책임지던 나는 확인, 또 확인하는 습관이 뼈에 새겨져 있다. 가족 간의 약속일수록 더욱 그렇다. 금전거래, 거주 문제, 부양의 조건 등은 명확한 조항이 담긴 문서로 남겨야 한다. 그것이 서로의 기대를 관리하고 훗날 발생할지 모를 더 큰 갈등을 막는 가장 확실한 브레이크다. 왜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세요? 서린의 얼굴에 당혹감이 스쳤다. 나는 공책을 덮으며 나지막히 말했다. 선로를 지키듯 인생도 지켜야 할 선이 있는 법이다. 나는 평생 그 선을 지키며 살아왔고 이제 와서 그 선을 포기할 수는 없어. 그날 이후 집안에는 차가운 침묵이 흘렀다. 며칠 뒤 늦은 밤이었다. 재활 운동으로 지친 몸을 이끌고 잠자리에 들려던 찰나 살짝 열린 내 방문 틈으로 도윤이와 서린의 통화 소리가 새어들어왔다. 나는 숨을 죽였다. 증자 마감일이 코앞인데 시드머니가 급해. 어떻게든 자금을 마련해야 해. 어머니 집 전세금만 있으면. 도윤이의 목소리는 절박했다.
곧이어 서린의 목소리가 들렸다. 시험관 시술 일정도 다음 달로 잡았단 말이야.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 전세금만 있으면 다 해결돼요. 조금만 더 설득해봐요. 그들의 사정을 모르는 바 아니었다. 사업, 출산, 젊은 부부에게는 넘어야 할 산이 많다. 하지만 그들의 대화 속에서 나는 어머니가 아닌 전세금으로 존재했다. 내 인생의 남은 시간이 그들의 계획을 위한 필요 조건으로 전락한 것이다. 연민과 함께 차가운 분노가 치밀었다. 이제는 더 이상 수비만 할 수 없었다. 내 인생의 다음 역을 내 손으로 직접 설계해야 할 때가 온 것이다. 그들의 계획이 아닌 나의 계획으로. 다음 날부터 나는 행동에 나섰다. 아들 내외가 제시한 요양원이라는 종착역이 아닌 내가 직접 운행할 새로운 노선을 탐색하기 시작했다. 목발에 의지한 몸이었지만 삼십이 년간 다져온 정확성과 꼼꼼함은 여전했다. 처음 찾아간 곳은 시내의 한 고급 요양원이었다. 로비는 호텔처럼 화려했고 상담실 직원은 온갖 최고급 시설과 프로그램을 자랑했다. 하지만 내 눈에 들어온 것은 빽빽한 시간표였다. 오전 여섯 시 기상, 일곱 시 식사, 여덟 시 체조. 마치 기관사 시절의 근무표보다 더 엄격한 통제였다. 나는 시설을 둘러보며 그곳에 계신 어르신들의 눈을 보았다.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시설에 머물고 있었지만 대부분의 눈빛에는 생기가 없었다. 정해진 시간표에 따라 움직이는 마치 선로 위를 달리는 열차의 승객처럼 그들은 자신의 삶을 운전하고 있지 않았다. 화려함이 곧 존엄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이곳은 나의 정거장이 아니었다. 수소문 끝에 찾아간 곳은 도시 외곽의 한빛마을이라는 시니어 코하우징이었다. 그곳에서 나는 뜻밖의 인연을 만났다. 생활지원 코디네이터로 일하는 강미도 씨. 과거 내가 기관사로 일할 때 지하철 민원을 친절하게 해결해 주었던 것을 기억하는 승객이었다. 최 선생님, 오랜만입니다. 여긴 어쩐 일로? 그녀의 안내로 둘러본 한빛마을은 요양원과는 모든 것이 달랐다. 각자의 독립된 주거 공간과 열쇠가 보장되었고 도움이 필요할 때만 손을 내밀어주는 시스템이었다.
응급벨, 낮은 싱크대, 곳곳에 안전바는 기본이고요. 물리치료는 주 이 회 방문 서비스로 안부 전화는 매일 드립니다. 그러면서도 월세는 이십만 원대로 저렴하죠. 내 눈에 빛이 들어왔다. 내 방, 내 열쇠, 내 리듬. 이것이 바로 내가 찾던 것이었다. 통제받지 않는 자율성, 그러면서도 고립되지 않는 안전망. 미도 씨는 덧붙였다. 대기는 이 주 정도 걸리고 모든 절차는 정식 계약서로 진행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확신했다. 나의 적색선 삼원칙이 완벽하게 지켜지는 곳. 이곳이 바로 내가 달려갈 새로운 선로였다. 일주일 후 그들이 다시 쳐들어왔다. 이번에는 부동산 중개인까지 대동한 채였다. 모든 준비를 마치고 나를 압박하려는 속셈이 뻔했다. 거실에 앉은 그들의 얼굴에는 승리를 예감한 미소가 걸려 있었다. 엄마, 이제 전세 계약부터 정리하고. 도윤이 서두를 꺼내는 바로 그 순간 나는 탁자 위에 서류 봉투 하나와 나의 빨간 공책을 올려놓았다. 그리고 또박또박 내 인생의 법정과도 같은 적색선 삼원칙을 다시 한번 낭독했다. 중개인의 얼굴이 미묘하게 굳어졌다. 그래서 뭘 어쩌시겠다는 거예요? 서린이 초조한 목소리로 물었다. 나는 서류 봉투를 열어 그들 앞에 내밀었다. 이 집, 이미 생활신탁으로 묶어두었다. 집의 처분이나 임대에 관한 모든 결정권은 법적으로 오직 나에게만 있어. 너희도 이 중개인도 그 누구도 관여할 수 없다는 뜻이다. 차가운 정적이 흘렀다. 나는 마지막 서류를 꺼내 보였다. 그리고 오늘부로 한빛 코하우징 입주 계약도 마쳤다. 부동산 중개인은 사색이 되어 자리에서 일어날 타이밍을 쟀고 도윤이와 서린이는 아무 말도 잇지 못했다. 나는 그들을 향해 내 인생의 기관사로서 마지막 경고 신호를 보냈다. 가족은 사랑이다. 하지만 경계를 설정하고 규칙을 지키는 것 또한 사랑의 중요한 모습이다. 무너진 경계 위에서는 어떤 관계도 안전하게 운행될 수 없다. 며칠 전 도윤이가 홀로 나를 찾아왔다. 쭈뼛거리며 들어선 아들은 내 앞에 고개를 숙였다. 엄마, 죄송해요. 저희가 생각이 짧았어요. 다음부터는 엄마의 계약서대로 할게요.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분노는 이미 오래전에 사라졌다. 그저 각자의 선로를 인정할 시간이 필요했을 뿐이다.
그래. 너는 너의 선로를 힘껏 달리거라. 나는 나의 선로를 달릴 테니. 그러다 가끔 같은 역에서 만나 잠시 쉬어가면 되는 거야. 진정한 사랑은 서로의 삶을 존중하는 거리와 규칙 위에서 비로소 오래도록 안전하게 운행된다. 지금 나는 한빛마을에서 내가 원하는 속도로 내가 정한 규칙으로 살아가고 있다. 도움이 필요할 땐 언제든 손을 뻗을 수 있고 혼자이고 싶을 땐 내 방문을 닫을 수 있는 자유. 이것이 내가 평생의 운행 끝에 도달한 가장 평온하고 안전한 종착역이다. 당신의 노후를 당신의 선로 위에 올리고 싶다면 저의 적색선 삼 원칙을 기억하십시오. 경계를 문장으로 만드십시오. 금전, 방문, 의사결정 등 가족과의 관계 규칙을 명확한 문서로 남기십시오. 거주 공간을 직접 설계하십시오. 요양원이든 코하우징이든 당신의 자율성과 존엄이 지켜지는 곳을 직접 발로 뛰며 확인하십시오. 자금을 분리하고 보호하십시오. 생활비, 의료비, 비상금을 분리하고 필요하다면 신탁 등을 활용해 누구도 함부로 손댈 수 없도록 안전장치를 마련하십시오. 당신의 인생이라는 열차의 기관사는 마지막 순간까지 바로 당신이어야 합니다. 저의 이야기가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사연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